부정선거 백서 탄압 사건 을다제칠호증 사건 서울고법 2014노 3027 부정선거 무효소송 원고들에 대한 밀실 사기재판 항의 피고인 최성년 2023년 3월 30일 입증 취지. 대한민국 법원이 형사소송법 규정을 위반하고 구속적부심 조서를 작성하지 않고 요식행위 사기극을 벌였다는 증거입니다. 따라서 내가 법정문을 주먹으로 때려 부수고 들어간 것은 정당행위이고 들통이 났으니까 구속적부심을 사기극으로 한 것에 대한 배상을 해야 됩니다. 구속 취소할 것. 증거 설명. 본 피고인도 구속 직후 구속적부심을 신청했었습니다. 본 피고인의 구속적부심은 2014년 3월 30일 일요일에 있었습니다. 그날 검찰은 출석하지도 않았었고 해당 구속적부심 때 의견서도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 심리는 거의 일방적이었습니다. 재판장 판사의 신문에 대답을 하고 국선 변호인이 의견 진술하고 판사가 추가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고 해서 충분히 진술했었습니다. 당시 호송관이었던 서울구치소 직원인 김명기 씨는 심리가 끝난 후에 본 피고인에게 말씀 참 잘하신다. 선생님처럼 말씀 잘하시는 분이 부럽다고 했습니다. 재판의 내용을 보면 석방이었습니다. 근데 이후에 기각되었다는 결정문을 받았습니다. 또 회개한 것은 심리했던 법관은 형사 제32부의 송영복 판사였는데 결정한 법관은 강문경 판사였습니다. 심리에 관여하지 않은 판사가 결정 또는 판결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그래서 구치소에 있는 동안 구속적부심 조서 열람 등사 신청을 했었습니다. 핑퐁민원. 형사소송법 제214조의 2 제14항에는 구속적부심 조서를 작성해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법원에 신청을 하면 검찰로 신청하라고 하고, 검찰로 신청을 하면 법원으로 신청하라고, 또 검찰에 신청하면 법원에 신청하라고 하는 그런 무한 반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림을 보시죠. 재판기록 열람, 복사 신청서입니다. 그랬더니 구치소에 반환이 됐고요. 반송의 이유는 적부심 기록은 검찰청 관리함으로 해당 검찰청에 신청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에 신청했죠. 그랬더니 쭉 다 읽어보겠습니다. 민원회신, 발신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종합민원실, 수신 최성년, 경기 군포시 군포우체국 420 1779. 귀하의 사건 기록 열람 등사에 대한 회신입니다. 1. 신청사건 2014 초적 33. 2. 귀하의 사건 기록 열람 등사 신청과 관련하여 2014 초적 33 구속 적부심과 관련된 서류는 현재 재판 계속 중인 사건 소송 기록에 편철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서울고등법원 2014노 3027에 해당 재판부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2015년 1월 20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종합민원실. 그래서 이번에 고등법원에 질의서를 보냈습니다. 사건번호 2014노 3027, 2015년 2월 6일 피고인 성명 최성년, 서울구치소 재가민 칭호번호 1779, 서울고등법원 제3형사부 기중. 본 피고인은 2015년 1월 12일에 사건번호 2014 초적 33, 2014년 3월 30일에 있었던 본 피고인의 구속적부심 조서에 대한 재판기록 복사 신청서를 냈었습니다. 그러자 2015년 1월 12일 접수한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접수실에서는 반송, 적부심 기록은 검찰청 관리함으로 해당 검찰청에 신청이라는 내용으로 구치소에 반환했었습니다. 그래서 즉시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사건기록 복사 신청서를 냈었습니다. 그러자 귀하의 사건기록 열람 등사에 대한 회신입니다 하고 1. 신청사건 2014 초적 33, 2. 귀하의 사건기록 열람 등사 신청과 관련하여 2014 초적 33 구속적부심과 관련된 서류는 현재 재판 계속 중인 사건 소송기록에 편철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서울고등법원 2014도 3027에 해당 재판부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2015년 1월 22일. 위 내용의 민원 회신을 2015년 1월 26일에 보내어서 본 피고인이 1월 28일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1월 29일 아침 귀원 재판부에 재판기록 복사 신청서를 냈는데 현재까지 그 처리 결과를 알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1. 본 피고인이 2015년 1월 29일에 낸 재판기록 복사 신청서를 귀원 재판부가 접수했는지 궁금합니다. 이 접수하였다면 그 처리 결과를 본 피고인에게 고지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2015년 2월 6일 피고인 최성년.
그랬더니 서울고등법원에서 회신이 또 왔습니다. 제3형사부 재판기록 열람복사 통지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 그림에는 사건 2014노 3027호 특정경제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등이라고 써있는데, 이건 잘못된 기록입니다. 이 사건명에는 특정경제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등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공용물건 손상 등입니다. 피고인 최성년, 구금장소 서울구치소. 신청기록 2014년 3월 30일 구속적부심 조서. 여기에 보존장소라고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이라고 써있습니다. 유선으로 회신드렸더니 먼저 중앙지검에서 회신받으셨다고 하셔서 중앙지검 이성식 검사실 실무관님과 직접 통화하였습니다. 5530-4102 기록에 구속적부심 기록이 있다고 하신 것까지 확인했으니 서울중앙지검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서울고등법원 제3형사부 오지혜 실무관. 2015년 2월 6일 법무사무관 문금선. 그래서 또 검찰로 신청을 했죠. 그랬더니 민원회신에서 발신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종합민원실 수신 최성년 435-600 경기 군포시 군포우체국 433-20호 1779 귀하의 민원 신청에 대한 회신입니다. 1. 신청사건 2014 초적 33. 2. 위 사건은 현재 재판 중인 서울고등법원 2014노 3027과 관련 서류로서 현 재판부에서 해당 서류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위 재판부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2015년 2월 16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종합민원실. 그래서 또 다시 고등법원으로, 서울고등법원 제3형사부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재판기록 열람 복사 통지서 하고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사건 2014노 3027 특정 경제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등 이라고 써있는데, 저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고, 위에 사건명에는 특정 경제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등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공용물건 손상 등입니다. 피고인 최성년, 구금장소 서울구치소, 위청구인, 피고인의 재판기록 등 열람 청구에 의하여 다음과 같이 확인하였으니 해당 부서에 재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기록 2014 3월 30일 구속적부심 조서, 보존장소 서울중앙지방검찰청 02-530-4102, 2015년 3월 16일 법원 사무관 문금선.
최종적으로 검찰에서 아래와 같이 회신이 왔었고, 이후 2015년 3월 23일에 저는 보석으로 석방됐습니다. 민원회신 어떻게 왔냐면 서울구치소 1779 수신 최성년 발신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공판과 민원실 귀하의 사건 기록 등사 신청에 대한 회신입니다. 귀하께서 신청하신 2014도 30275 2014 형제 26679호 사건과 관련하여 담당 변호사 장주현이 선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형사소송법 제266조의 3 제1항 단서에 따라 변호인이 있는 피고인은 열람만을 할 수 있고 등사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선임된 변호인을 통해 기록 등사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2015년 3월 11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공판과 민원실. 이 문서 내용을 보면 열람, 마치 문서가 있고 열람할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써 있는데, 석방 이후에 소송기록 열람 신청을 해서 구속적부심 조서 부존재를 확인했습니다. 같이 보시죠. 서울중앙지방검찰청 530-4993 수신 최성년 2015년 7월 20일 발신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 이성식. 제목 열람 등사 거부 또는 범위 제한에 대한 통지서. 1. 열람 등사 신청 부분. 열람 등사 대상이 없거나 특정되지 아니함 제4호. 그러니까 없다는 겁니다. 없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형사소송법 제214조의 2 제14항에는 구속적부심 조서를 작성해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구속적부심 조서도 작성하지 아니하고 구속적부심 재판 자체를 비공개로 함으로써 우리나라는 구속적부심 제도가 유명무실해졌다고 말씀드리게 된 것입니다. 저희 제18대 대선 선거무효소송인단의 구속자 세 사람은 정당한 구속적부심을 받지 못했고, 이런 경우 신청한 사람의 이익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저희의 구속 자체가 무효, 즉 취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형사 피고인이 구속된 상태와 안 된 상태는 유불리에 상당히 결정적인데, 저희는 부당하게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왔었습니다. 1979년 10월 26일 5.16 쿠데타로 18년 동안 독재한 총통 박정희 씨가 죽고 나서 1980년 제8차 개헌 때 헌법 제27조 제4항 형사 피고인 등의 무죄 추정과 더불어 우리나라에 구속적부심 제도가 생겨났는데, 지금 현재 구속적부심 제도가 유명무실해져 있다는 사실을 고발합니다. 부정선거란 무엇인가? 선거법을 위반하면 부정선거입니다. 소송법을 위반한 재판은 부정재판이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법원은 법률의 사각지대인가?